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야외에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바람 쐬러 나왔다가 전망이 너무 좋아서 한번 보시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제가 한번 여기서 유튜브 오프닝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어, 들려드릴 얘기는 저의 부동산 첫 경험, 어, 빌라 투자 낙찰받아서 빌라를 월세 세팅한 얘기를 들려드릴 건데요. 제가 이천만 원 갖고 시작했거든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무피 투자라고 아시죠? 제 돈이 하나도 안 들고 월세를 세팅했어요. 그 얘기를 아주 자세하게, 제 컨셉, 방송 컨셉이 이거잖아요. 아주 자세하게 제 경험담을 들려드리는 거 아주 자세하게 이 부에 걸쳐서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 클릭해 주시고 구독도 해주실 것 같아서 미리 감사드립니다. 저는 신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동산 경매 처음 낙찰 받은 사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때는 이천십팔 년 이월이고요. 제가 그때, 그때 어, 처음 낙찰을 받았고 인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빌라였어요. 제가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입찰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만 한 달 만에 처음 낙찰을 받은 거죠. 총 여덟 번을 연속으로 떨어지고 아홉 번째 만에 낙찰을 받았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이날은 또 특별히 제가 물건 세 개를 동시에 입찰을 했었거든요. <laughs> 좀 계속 폐차를 하다 보니까 좀 낙찰받고 싶은 욕심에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무모했던 것 같기도 해요. 당시에는. 제가 낙찰받은 물건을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정가 일억 오천사백이었고요. 어, 좀 특이한 거는 이 물건은 두 번 유찰이 되었어요. 그래서 최저가가 사십구 퍼센트대 제가 입찰이 들어갔고, 이때 총 여섯 명이 입찰을 해서 제가 이 등과 한 천만 원 정도 차이로, 음, 낙찰에 성공을 했습니다. 성공이라기보단 좀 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서 조금 비싸게 받았습니다, 사실. 어, 제가 또 전회차에 최저가를 넘겼거든요. 칠십이 퍼센트에 받았으니까 전회차 칠십 퍼센트를 넘긴 가격에 이렇게 낙찰을 받았고, 이 물건은 또 건물 전용 면적이 칠십육 제곱미터예요. 좀 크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 어, 아파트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보통 한 삼십삼 평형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로 치면 한 삼십 평형 정도 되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물건은 원래 제가 낙찰 받자마자 바로 팔려고 했었어요. 일억 천에 제가 낙찰 받았잖아요. 일억 사천 정도에 팔려고 이제 내놨는데 한 세 달 동안 내, 내놨는데 잘 안 팔리더라고요. 일억 삼천에도 팔까 생각했는데 그럴 바에는 한번 월세를 한번 돌리자 해서 제가 이천에 사십오에 월세 계약을 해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유월이 만기인데 지금 집을 내놨거든요. 이제 올해 팔려고. 근데 생각보다 잘 안 팔리네요. 얼마 전에 제가 영상 하나 찍었잖아요. 잘, 집이 잘 안 팔려요 하는 영상. 거기에 등장했던, 등장하는 빌라가 이 빌라입니다. 아무튼 이 물건은 제가 처음 낙찰받은 물건 치고는 그냥 무난하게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월세 계약까지도 지금도 월세비 잘 받고 있고, 어, 무피투자라고 아시죠? 무피, 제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 이게 그 케이스거든요. 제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투자금이 제로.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제가 일억 천에 낙찰을 받았잖아요. 그 대출을 구천구백만 원을 받았어요. 구천구백만 원 받고 보증금 이천만 원 받았으니까 뭐 그것만 해도 지금 일억 천구백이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낙찰받은 금액은 일억 천이니까 뭐 물론 거기에 취등록세, 뭐, 뭐 명도비, 뭐 기타 등등, 뭐 부동산 중개수수료 이거 다 빼고도 한 이백만 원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 이런 거를 흔히 이제 무피투자, 플피투자, 플러스 피 투자라고 하는데요. 뭐 겉으로 보이기엔 되게 뭐 제 돈 하나도 안 들어갔으니까 잘한 것 같잖아요. 뭐 저도 이 당시에 뭐 되게 뿌듯했고, 근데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다시 한번 좀 깊게 생각해보면 그다지 좋은 투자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혹시 레버리지라고 하잖아요. 대출을 이용해서 이제 투자하는 거를 대출 레버리지 효과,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투자하는 방식인데, 이때는 대출도 잘 나왔어요. 지금이야 대출 규제가 좀 심해져서 어, 이만큼 안 나오지만, 이때는 제가 낙찰가의 구십 퍼센트까지 낙, 어, 대출을 받은 거잖아요. 구천구백만 원이면 뭐 엄청나게 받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무피투자, 플러스 피 투자를 세팅하는 게 쉬웠어요. 뭐 제가 잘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대출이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세팅을 하기가 쉬웠던 거죠. 뭐 누구나 이렇게 뭐 낙찰 받으면 뭐 할 수 있을 정도니까. 그럼 이 물건의 수익률은 얼마냐? 무피. 무피 투자니까 뭐 수익률을 계산을 할 수가 없죠. 뭐 무한대죠, 무한대. 그쵸? 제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갔으니까 흔히들 수익률을 하면 제가 이제 투자금 대비 얼마를 남겨먹는지 해서 이렇게 곱하기 백 해서 이렇게 구하잖아요. 근데 뭐 제가 투자금이 하나도 안 들어갔으니 분모가 제로잖아요. 제로면 뭐 구할 수 없잖아요. 엄청 잘한 투자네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 대출 레버리지를 빼고 수익률을 계산하는 버릇을 기르셔야 돼요. 특히 다세대나 다가구, 뭐 상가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거 이제 수익률 계산할 때는 대출을 빼고 수익률을 계산해서 그 수익률이 저만의 뭐 투자 원칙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 수익률은 뭐 십 퍼센트 이상만 투자한다, 뭐 십오 퍼센트, 뭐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뭐 이런 수익률을 넘어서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제 물건에 대한, 어, 이 물건에 대한 자세한 수익은 제가 이 부에서 정확하게 공개를 해드릴게요. 뭐 비용도 제가 다 오픈해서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간단하게 이 물건에 대한 한번 수익률을 한번 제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증금만 이용해서 대출을 안 받았다고 생각을 했을 때 수익률이 계산을 해보시면, 자, 제가 월세 사십오만 원 받았다고 했죠. 사십오만 원 곱하기 십이 하면 연간 월세 소득이 오백사십만 원. 그리고 제가 이 물건 일억 천구십만 원을 낙찰받았잖아요. 거기에 보증금 이천만 원 받았으니까 제 투자금은 구천구십만 원. 그러면 오백사십 나누기 구천구십 하면 오 점 구 퍼센트인가요? 자, 수익률 오 점 구 퍼센트.
뭐 어떠신가요? 뭐 좋나요? 뭐 은행 이자 뭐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이게 높아 보일 수도 있죠. 그런데 부동산 경매 투자하면서 이 정도 수익률로 낙찰가를 산정하고 그러면 좀 좋은 투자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저는 그 취등록세 그리고 뭐, 뭐 중개수수료, 뭐 수리비가 좀 들어갈 수도 있고 이런 부대 비용을 하나도 계산 안 한 거예요. 사실 그런 것들까지 전부 계산을 해서 수익률을 구해야 그게 진짜 수익률인 거예요. 그러면 제가 계산한, 아까 계산한 오 점 구 퍼센트보다도 훨씬 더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물건은 제가 좋은 투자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겁니다. 아마 지금 입찰한다고 하면 요즘에 뭐 빌라 입찰을 잘 하고 있진 않지만 저 응찰가보다는 훨씬 더 낮은 금액으로 입찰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일억 원 내외에서 입찰가를 산정을 할 것 같아요. 지금 입찰을 한다고 생각하면. 뭐 여기저기서 무피투자, 플러스피투자 이런 거 많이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대출을 활용해서. 근데 그런 대출 레버리지의 함정에 빠지셔서 진짜 수익률을, 어, 잊은 채 어, 내가 내 돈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내 돈이 뭐 오백만 원만 들어가고 천만 원만 들어갔으니 엄청 투자를 잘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조만간 부동산 투자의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숫자 계산이나 이런 거에 좀 능하거든요. 뭐 회사에서도 재무기획 쪽 업무를 하고 있는데 맨날 손익 분석하고 엑셀로 이런 업무가 주예요. 그래서 숫자나 뭐 수-, 수익 분석, 손익 분석 이런 거에 좀 자신 있다 보니까 제가 한번 나중에 방송으로 한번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오늘 방송의 요점은 이거예요. 제가 부동산 경매 시작할 때 종잣돈, 시드머니가 이천만 원 있었거든요. 이천만 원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저. 종잣돈이 많이 없으니까 어, 일억 원 내외의 빌라 물건을 위주로 많이 받겠죠. 그러다가 이제 인천에 물건을 낙찰받게 됐는데 이만큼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투자 가능한 게 바로 부동산 경매입니다. 뭐 저처럼 이, 삼천만 원 정도 있으면 일억 원 내의 물건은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주로 빌라 물건이 되겠죠. 인천 지역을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이쪽에 좀 저렴한 빌라들이 많이 있어요. 인천 지역에 물건도 많고 경매로 나오는 물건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 경매인들이 처음 시작할 때 인천 지역을 많이 시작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뭐 그 이상 시드머니가 있으면 뭐 오천만 원이나 일억 원이 있으면 그 이상의 물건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뭐 이억 원, 삼억 원, 뭐 아파트 물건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바로 부동산 경매의 매력이고요. 두 번째는 수익률 계산. 저 무피투자 성공했다고 했지만 이게 잘한 투자는 아니라는 거. 반드시 대출을 뺀 수익률을 한번 계산을 해서 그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생각을 해보시고 입찰가를 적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높게 일명 고가 낙찰을 받으실 위험을 줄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빌라는 나중에 팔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싸게 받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대출을 뺀 수익률을 좀 넉넉히 계산을 해서 최소, 제 생각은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된다고 봐요. 부동산 경매로 빌라를 낙찰 받으시려면 십 퍼센트. 그러면 나중에 매도하기도 훨씬 수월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자, 다음 이 부 영상에서는 제가 이 물건에 대한 자세한 스토리를 모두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낙찰받고 명도하고 대출받고 월세 세팅하고 지금까지 이르기에 모든 과정을 제가 아주 낱낱이 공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돈이 얼마 남았는지도 제가 낱낱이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송의 컨셉이 그거잖아요. 제 경험담을 모두 오픈해 드린다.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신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소액 투자로 가능한 게 부동산 경매.